더불어 6개의 부가, 오장육부가 다 발바닥으로 이어져 있어요. 사람들은 발바닥으로 이어져 있는 걸 모르고 평생 살아가면서 그냥 신발과 양말 여기에만 의존하고 살아가는 거야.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것이, 사람들한테 발바닥을 관리, 이렇게 계속해서 혈자리, 수십만 개의 혈자리가 다 발바닥으로 몰려들고 있는데 그 발바닥으로 몰려드는 것들을 사람들한테 몰라서 못하는 것이지 알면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런 것들을 알려주기 위해서 저희가 이 니나노 어싱을 만들었고, 자, 목적은 뭐냐면 발바닥에 막혀있는 혈들을 뚫겠다는 게 제 목적이에요. 자, 발바닥에 막혀있는 혈들을 뚫을 때는 이렇게 니나노 어싱을 사용하는 방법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모든 통증이라고 하는 것은 막혀서 발생하거든요. 막혀서 발생하는 거니까 막힌 거 뚫어주게 되면은 통증도 사라지겠지만, 지금 이제 대표적으로 목사님이 혜택 보고 있는 것이 뭐냐면은 지팡이를 들고 다닌다는 거.
그렇죠. 예. 예, 예.
전에는 지팡이에 간신히 의존해서 걸으셨는데 지금 목사님 딱 제가 해드린 게 뭐냐면 요거 하나 딱 깐 거. 요거 하나 깔아드렸더니 목사님이 서울대 쪽에 오신 거야. 서울대 쪽에서 여기까지 이제 지하철 타고 아마 오늘 어디 다녀오셨어요? 병원?
아니, 병원, 네, 검사하러 갔다.
병원 다녀오셨어요? 지금 병원 검사하러 병원 다니시면서도 이 목사님이 이 연세에 지팡이를 들고 다니는 거예요, 이제. 그게 누가 하고 있냐면은 목사님도 모르는 사이 얘가 지금 현재 하고 있어요. 그러면서 또 산삼도 드시고 계시지 않습니까? 산삼은 또 막히고 뚫어준단 말이야. 이 니나노 어싱도 발바닥을 뚫는 것이 목적이고, 그 다음에 산삼이라고 하는 것은 전신을 뚫는 것이 목적이고. 왜? 뚫어야 되는 이유는 뭐냐면 막히면 무조건 아픕니다.
그러면 그냥 1시간 뒤에 갔다 올게요.
막히면은 가렵고 시렵고, 그 다음에 쥐가 나고 저리고, 그 다음에 땡기고 하는 현상이 발생한단 말이에요.
네. 계약서 수정하고 계약서 먼저.
근데 뚫어주게 되면은 이 가려운 현상이 사라지고 시린 현상, 저린 현상, 그 다음에 뭐 땡기는 현상 이런 것들이 사라집니다. 그러니까 우리들한테 있어가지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불편한 모든 것들을 일으키는 것들, 막 살아가면서 불편한 것들을 일으키는 모든 문제들은 다 막혀서 발생하는 거예요. 그래서 막힌 걸 뚫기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것이 침을 사용할 수도 있고, 저희같이 문문침을 이렇게 문문침을 사용할 수도 있고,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어싱을 사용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산삼을 사용할 수도 있고, 이런 것들은 궁극적으로 인간이 막히면은 반드시 문제가 발생해요. 병이 생긴다든가 통증이 생긴다든가. 그래서 막힌 거를 뚫기 위한 도구로서 저희가 문문침이나 어싱이나 저희가 발효산삼 환 같은 걸 사용하거든요. 이해가셨죠? 자, 이렇게 이제 알았어. 안 거를 우리가 뭐 해야 됩니까? 알려줘야지. 네? 목사님 같은 경우는 평생 이제 살아오시면서 목회를 통해 가지고 페이스 힐링 해가지고 사람들 너는 충분히 나을 수 있다는 신념을 주문을 해가지고 그들이 힐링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을 해오셨고, 저 같은 경우는 혈자리 쪽에다가 제가 많은 연구를 해왔고, 그래서 혈자리와 관련된 도구를 만들고, 혈자리와 관련된 어싱을 만들고, 혈자리와 관련된 산삼을 만들어가지고 세상에 유통을 시켜서 모든 사람들의 건강한 삶을 살아가는데 도움을 줄 목적을 갖고.